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오늘은 CLOVER 커팅매트 재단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재단판은 재단칼을 이용해서 원단을 자를 때 사용하는 매트예요. 고급 고무와 플라스틱 소재가 결합된 PVC 수지 소재로 원단이 밀리지 않고 깔끔하게 잘리며 칼날에 충격 완화를 해주어 무뎌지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게 해줘요. 또 재단칼에 의한 자국이 잘 남지 않아 커팅하기가 좋아요. 오늘 소개드릴 재단 매트는 사이즈별로 총 3가지로 되어 있어요. 가장 작은 크기의 57-881, 중간 크기의 57-643, 가장 큰 사이즈의 57-640. 가장 작은 매트는 A4 용지 크기 정도의 매트예요. 약 가로 23cm, 세로 28cm의 크기예요. 미니 사이즈로 휴대 혹은 보관하기가 용이해요. 두께는 세 사이즈 모두 1.5mm로 동일해요. 다음은 A3 용지보다 살짝 작은 사이즈의 매트예요. 총 길이는 가로 45cm, 세로 32cm에 내부 눈금은 가로 40cm, 세로 30cm까지 표기되어 있어요. 이 사이즈부터는 가로 세로 1cm마다 라인이 표시되어 있어 보다 정확한 커팅을 하기 좋아요. 또 30, 45, 60도의 각도선이 있어 재단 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가장 큰 매트는 A2 용지보다 살짝 더 큰 사이즈예요. 총 길이가 가로 60cm, 세로 45cm에 내부 눈금은 가로 55cm, 세로 40cm까지 표기되어 있어요. 사이즈가 꽤 큰 편이라 이것저것 놓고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해요. 1cm마다 방한 눈금이 있고 5mm마다 보조 눈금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.
이렇게 재단 매트 3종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 좀 더 깔끔한 작업을 원하시는 분들, 테이블에 상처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길 원하시는 분들, 정확한 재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상품이에요. 주의해야 할 점으론 뜨거운 열기가 있는 곳 혹은 직사광선이 비치는 장소에는 보관하지 말아주세요. 더러워졌을 때는 젖은 천으로 닦아내주세요. 전용 커터기가 아닌 두꺼운 칼 등을 이용해서 커트할 경우 매트에 흠집이 날 수도 있어요. 마지막으로 과도하게 구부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상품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